안녕하세요. 저는 최종환 퍼팅 아카데미에서 퍼팅 전문 교습을 하고 있는 배후영 프로입니다. 오늘은 퍼팅 어드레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대부분 퍼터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으실 때 시선이 아래쪽으로 가죠. 그립을 잡은 걸 보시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서시고 그 다음에 무릎을 굽히시면은 옆에서 봤을 때 발끝에서 상체가 많이 앞으로 숙여지는 걸 보이시죠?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퍼터에 대한 샤프트가 딱딱하잖아요. 이 딱딱함이 없을 때, 이런 말랑말랑한 스틱이었을 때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점점 땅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퍼팅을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튕겨나가겠죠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지 않는 어드레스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 퍼터를 보시면 라이각이 칠십 도인데 이 칠십 도를 그대로 유지를 집에서 옆에서 측면 거울로 보시고 거울로 요렇게 뭐 숙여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은 상태에서 똑바로 놔두신 다음에, 이거를 똑바로 놔두시는 법을 모르시겠으면 우리가 divot 이렇게 마크 수리할 때 이렇게 톡톡톡 할 때 중앙으로 치게 되잖아요. 이렇게 톡톡톡 해서 중앙으로 맞춰 놓으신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시고 똑바로 쓰신 상태에서 정면을 보세요. 정면을 보신 상태에서 무릎이 앉으면서 그대로 그립까지 잡는 거예요. 이렇게 돼서, 자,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흉부에 숨을 빼고 후 하게 되면 흉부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. 이 상태에서 고개만 볼 있는 쪽으로 떨구시게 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위치를 그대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. 이 어깨 라인까지, 쇄골에서 이어진 어깨뼈 라인까지. 예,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실수하고 있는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어드레스를 안 하게 되는 이제 연습 방법입니다. 자, 오늘은 퍼팅 어드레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많이 연습하셔가지고 퍼팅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